일단 빠르게 끝냈고, 어? 왜 공이지? 아! Optimize. 아, 안 했다. 아, 급하게 하느라. 아, 미쳤네. 아. 린네 뽑은 지 좀 됐으니까 에코작 좀 들어가 봅시다. 무기가 저는 상시 쌀먹 쓰고 있어가지고 어차피 크리티컬은 높으니까 크리티컬 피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써보니까 너무 무리하진 않을 거고 일단 하이와티아 잡으러 가봅시다. 들어가자! 어, 뭐야, 안 잡혔네. 쉽죠? 풀돌 카르티샤 칠입니다. 많으니까 벌레 같네. 에코작하러 가봅시다. 일단은 사성부터 가볍게 가봅시다. 가볍게. 칠천구백 개 모아놨으니까 금방 할 것 같습니다. 많이도 모아놨네. 아, 슬슬 떠줄 때 되지 않았나? 좀 서운한데? 아, 방어력? 오, 급이다. 아, 근데 십이 점 육은. 오, 공명오열. 오, 크리티컬. 나이스. 아씨, 금방 끝났다. 아, 근데 육 점 삼이네. 십이 점 육, 육 점 삼. 씨발. 오, 공격력. 나이스. 끝, 끝. 일단 빠르게 끝냈고, 어? 왜 공이지? 아! Optimize. 아, 안 했다. 아, 급하게 하느라. 아, 미쳤네. 아, 개또라인가? 아, 이것부터 했어야 되는데. 와, 이거 다 공이네. 조졌다. 미친 건가? 와, 존나 한심하네. 와, 씨. Optimize부터 해야지. 아, 미친. 진짜 개또라이네. 이걸 뭐 이런 실수를 하냐. 아, 아, 이놈의 방어력. 하루 종일 나오네. 오, 급히. 아, 오, 십육 점 이? 높은데? 제발. 오, 나이스 크리티컬. 칠 점 오. 나쁘지 않다. 아, 양호, 양호. 아, 마지막. 오, 공명율. 오, 공유 좋은데? 백삼십 맞추려면. 나이스. 다행이다. 금방 떴다.
이제 삼 코로 넘어가 볼게요. 회절피해. 빨리 끝내보자. 메인 딜도 아닌데 서브 딜러한테 많이 못 쓴다. 어, 첫 바다부터 급히? 개꿀. 아, 또 에이치피. 아이씨, 공명해방은. 아. 자자, 오, 공격력. 일단 유효. 오, 공명률 개꿀. 제발 다음. 나이스 크리티컬. 아, 또 육 점 구. 오, 급히. 아, 십이 점 육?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이 정도면 진짜 양호하다. 마지막 공. 오, 나이스. 뭐야. 오, 다섯 줄 개꿀. 기분 좋게 다음 거. 제발. 오, 일반 공격 나쁘지 않고. 크리티컬. 오, 나이스. 아, 또 육 점 구네. 오, 나이스 크피. 아, 십이 점 육. 데자뷰인가? 오, 공. 와, 네 줄 개꿀. 괜찮다. 아, 방, 까비. 다섯 줄은 절대 안 나오네. Good, good. 마지막. 오, 첫 바다 크피 십팔 점 육. 나이스. 오, 크리티컬 칠 점 오. 오, 나이스. 공격력. 오늘 왜 이렇게 잘 뜨지? 오, 일반 공격. 와, 뭐야. 다 내줄이네. 오, 공격력까지. Good, good. 이야, 깔끔하다. 오늘 좋은데? 자, 마지막 거 가봅시다. 이것만 끝나면 된다. 공효, 강공, 공격력? 아, 한 번에 가는 건 좀 어렵지. 오, 공효. 방어력. 와! 크리티컬. 오, 크리티컬 피까지. 와, 뭐야. 십오 퍼, 팔 퍼. 나이스. 오, 공격력까지. 뭐지? 말도 안 되게 잘 뜬 것 같은데? 미쳤다. 와, 씨. 개지린다.
이걸로 사코부터 크리티컬, 크리티컬 피해, 공효, 공격력, 공효, 크리티컬, 크리티컬 피해. 어, 이것도 네 줄이네. 오늘 미쳤다. 와, 또 네 줄. 오늘 진짜 금방 끝냈다. 와, 이것도 네 줄이네. 미쳤는데? 이 정도면 서브딜 치고 잘 맞춘 것 같습니다. 뭐 더 억지로 노릴 건 없을 것 같고, 크리, 공효, 크리티컬 피해 다 무난무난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캐릭터 키울 때 또 쓸게요.
걱정 마. 적당히 할.
신캐라 그런가 일러가 참 이쁘네.
더 빨리.
오늘 너무 잘 떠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. 앞으로도 이렇게만 떴으면 좋겠네요. 요새 맨날 픽돌 떠가지고 짜증났었는데 에코는 좀 도와주네요. 다행이다.
괜찮네.
그럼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